참고로 이 이야기는 모두 픽션입니다. 전부 다 머슬같이 이 이야기는 모두 감동실화 픽션입니다. 이집트 영웅 모하메드 살라가 득점을 기록합니다. 이번 시즌 벌써 스무 골을 기록했네요. 해발 이천이백팔십오 미터의 시나이산이 위치한 도시 다합. 이곳에 한 양계장에서 살라의 골을 알리는 티비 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버지! 살라가 또 골을 넣었어! 와서 봐봐! 끝내준다니까! 살라의 골에 아버지의 방문을 두드리는 이 청년의 이름은 사네소 핫산. 이십 년째 아버지를 도와 매일 새벽 수레를 끌어서 계란을 배달하는 청년이다. 아, 이놈 자식아! 시끄러워. 오늘은 시나이산 근처에 주문이 아주 많이 밀렸다고. 얼른 배달이나 다녀와. 핫산의 아버지 또한 스포츠 광이라 살라의 골 소식은 기쁘지만 식구를 먹여 살리기 위해 오늘도 아들을 재촉한다. 아, 이거 뭐 다 보고 싶은데. 아, 다녀올게요. 그러면. 이십 년 넘게 수레를 산을 오르락내리며 달걀 운반을 해온 핫산은 능숙하게 달걀을 싣고 집을 나섰다. 깨지기 쉬운 달걀을 수레로 빠르게 배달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 울퉁불퉁한 지면에서 달걀이 깨지지 않게 받쳐주는 하체의 힘은 물론이거니와 하체를 지탱해주는 상체 밸런스, 마지막으로 추진력을 얻기 위한 발끝 힘까지, 이 세 가지가 적절한 조화를 이뤄야만 한 시간 안에 모든 가게의 아침 배달을 마칠 수가 있다. 일반 사람들이 처음 하면 다섯 시간 넘게 걸리는 일은 핫산은 이십 년 동안 반복적으로 해온 탓에 그 누구보다 빠르게 무의식적으로 시나이 산을 오르내릴 수 있었다. 한편 삼 일 전 로저스 센터 감독실에서 네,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사 년간 팔천만 달러를 받고 입단이 확정됐습니다. 블루제이스의 감독인 찰리 몬토요는 류현진의 입단 소식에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다. 이제 마지막 단 한 조각의 퍼즐만 맞추면 우린 양키스, 레드삭스와 겨룰 수 있는 팀이 된다. 몬토요 감독이 말하는 단 한 조각의 퍼즐은 바로 빠른 발을 가진 일 번 타자다. 토론토는 과거 이름 날렸던 선수들의 아들들이 활약하는 팀으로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 보 비셋, 카반 비지오와 더불어 네이트 피어슨과 같이 쟁쟁한 유망주 투수가 속해 있다. 내야는 포텐셜이 가득한 그런 라인업을 보이지만 외야에서 빠른 발과 타격 능력을 동시에 가진 자원이 없어 몬토요 감독은 골머리를 썩고 있었다. 아, 모르겠다. 잠깐 유튜브나 보면서 킹튜브나 보면서 머리 좀 식혀야지. 몬토요 감독은 영상을 보면서 머리를 식히기로 하고 유튜브 맞춤 추천 영상란을 들어갔다. 영상 제목, 이집트 시나이 산을 달리면서 달걀을 운반하는 소년이 있다? 홀리 몰리? 뿌슝빠슝? 누가 봐도 거짓말 같은 저그 어그로지만 감독은 속는 셈치고 영상을 한번 클릭했다.
아니? 영상이 시작되고 감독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화면에서는 한 소년이 수레에 계란을 깨트리지 않고 좋게 봐도 시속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달리고 있었다. 이거 합성인가? 말도 안 되는 장면에 어리둥절한 감독은 그 다음 장면을 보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어이 핫산! 계란 하나가 더 들어있었어. 잘 받아라! 허이자! 샥슈카 가게에 있던 주인장이 멀리서 달리고 있던 소년을 향해 계란 하나를 높게 던진 것이다. 계란은 크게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갔고 빠른 속도로 산을 내려가고 있던 소년은 유연하게 빙그르르 돌아 계란 하나를 깨뜨리지 않고 낚아챘다. 벌떡 일어난 찰리 몬토요 감독은 어디론가 급하게 전화를 했다. 스카우터, 지금 내 말을 이집트 언어로 번역해서 이메일 한 통만 써줘요. 한편 계란 배달을 다녀온 핫산은 축구를 보기 위해 서둘러 방으로 들어갔다. 거실에서는 아버지가 종이 한 장을 읽고 있었는데 그 분위기가 평소와는 많이 달랐다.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핫산은 아버지에게 다가갔고 아버지는 말없이 읽고 있던 종이를 건네주고 담배에 불을 붙이셨다. 이메일은 프린팅한 겁니다. 핫산은 천천히 글을 읽어 내려간다. 안녕하세요. 저는 엠엘비 토론토 블루제이스 감독인 찰리 몬토요입니다. 귀하의 아드님께서는 야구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습니다. 부디 구단의 입단 테스트에 추청드리고 싶네요. 비용은 동봉된 카드로 저희가 모두 지불하겠습니다. 아버지는 핫산을 쳐다보며 말했다. 새벽에 배달은 당분간 내가 하다가 사람 구하면 된다. 네 삶은 네 것이야. 선택은 전적으로 너한테 맡기마. 핫산은 눈시울을 붉히며 아버지를 쳐다보았다. 아버지의 뒤편 티비에서는 오늘의 이집트 스포츠란 프로그램에서 살라의 활약을 다루고 있었다. 살라 선수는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이집트 축구계의 스타죠. 이제 이집트도 축구를 필두로 야구, 농구 등등 각지에서 입지를 좀 넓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핫산은 눈물을 훔쳐내고 무언가 다짐한 듯 종이를 움켜쥐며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캐나다로 가는 비행기표 하나 끊어주세요. 캐나다로 떠난 핫산은 입단 테스트를 받고 메이저리그 타석에 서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그 유연성을 보고 감독이 뽑았는데 문제는 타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마 타격의 삼, 사십 퍼센트는 번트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번트를 해서 달리기로. 번트 한타를 근데 칠 정도로 그만큼 달리기가 빨라. 일단 하기 전에 라인업부터 한번 보고 갑시다. 일 번 사네소 핫산, 이 번 타자 이루수 카반비조, 삼 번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 사 번 구리엘 주니어, 그리고 맥과이어, 트래비스 쇼, 얘도 유망주지, 보비셋, 그리고 로리 텔레즈가 지명타자, 테오스카르 에르난데즈가 우익수로 빠졌네. 그러면 내가 랜달 그리책을 밀어냈구나. 그리고 투수진. 크...
일 선발 류현진, 이 선발 네이트 피어슨 유망주죠. 우완, 트렌트 소론튼, 체이스 앤더슨, 야마구치가 오 선발로 합류했네요. 내가 보기에 토론토의 문제점은 이 중간이 계투진이 좀, 원래는 테너 로어크하고 슈메이커가 선발인데 아마 일 년 aging curve 때문에 내려온 것 같고 좀 애매해. 왼손이 없네. 그리고 왼손이 <laughs> 류현진 한 명밖에 없잖아. <laughs> 전부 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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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를 상대해야 되는 알동부터 어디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메리칸 동부지구라고 들어보셨죠? 토론토, 템파베이, 뉴욕 양키스, 보스턴 레드삭스, 볼티모어 오리올스. <laughs> 이게 흔히 알동이라고 하는 꿀잼 리그인데 우리가 상대하는 친구들은 일단은 크리스 세일이 있는 레드삭스. 여긴 좌완이 선발이 너무 많네. 자, 양키스 세베리노 있겠지. 야, 여기가 문제. 게릿 콜의 세베리노, 다나카, 팩스튼, 마무리 채프만. 거를 타선이 없어. 아, 김광현 선수 선발에 아 그냥 무난하게 팔십 준 것 같아. 그제? 데뷔 시즌이라. 데뷔 시즌 때 더쇼는 페이스 안 주기로 되게 유명해요. 가자. 세이브 로드는 안 할게요. 이적하면 이적하는 대로. 하, 왼쪽 오른쪽 봐라. 첫 타석에서 크리스 세일 초구에 번트를 한번 대볼까? 자, 개막전 갑니다. 이천이십 년 온라인상에선 야구가 가능하다.
It's time for baseball on M L B Network.
뿌슝빠슝.
Opening day is here as we get the new season underway with a good matchup between the Boston Red Sox and the Toronto Blue Jays.
로저스 센터에서 벌어지는 보스턴 레드삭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 크리스 세일과 류현진의 선발 맞대결이 시작됩니다. 자, 류현진 작년 시즌 서른두 경기 나와서 십육 승 영 패, 게임상에서도 이 점 삼이, 백구십칠 이닝 소화했고
Hyun-Jin Ryu gets the call to pitch here on opening day in front of the hometown crowd. Dan, any thoughts?
Well, Matt, he reminds me, he's the closest thing that I've seen to David Wells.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삼, 볼넷 스물여덟 개, 삼진 백오십칠 개 잡고 있습니다.
You watch him throw, he's eighty-nine to ninety-three miles an hour, kind of a big, loopy overhand curveball.
어, 여기서는 뭐 사기죠. 자, 이집트에서 먼 길을 온 산에서 핫산.
Does have the hard slider and the changeup. A good athlete for a big guy. You'll know if he's on,
작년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 여기 지금 tutorial이라 아마 뭐가 나오네요.
make his fastball effective.
He's ready. Here's the first offering.
카메라는 제가 이따 바꿀게요. 자, 스윙을 해라. 아, tutorial, tutorial 때문에 한 구를 버렸네.
And
<laughs> 저는 offset으로 하거든요. 이게 낫다. 갑니다.
here it comes. Drops one down here, and he'll try to beat it out.
아,
But that'll get foul. It's oh and two now.
아쉽게도 우리 핫산은 타격이 잘 안 돼서 이 구까지는 보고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보고 쳐야 돼.
Oh, and he dusted him off the plate that time.
자, 이건 높지.
Some mind games being played now.
대신 스피드가 핫산은 백십이일 거예요.
It's one and two.
보시면은. 어, 지금 스피드는 잘 안 나오는데 아마 주자로 나가면 스피드 능력치가 나올 거야.
I'll tell you, there was intent behind that pitch. I'm not saying he was trying to hit him, but when you're facing a guy like this, don't want him to get too comfortable in that batter's box.
크리스 세일은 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투심인데 주무기는 슬라이더.
어?
Pops this one up.
왔나? 왔다!
That's a hit, the first of the year for the Blue Jays.
어느새 이 루까지.
And he's gonna get to second now with nobody out.
Definitely tried to elevate the heater right there with two strikes, but caught way too much of the plate.
<laughs> 단타 같지? 아니, 알고 보면 이 루까지 가.
Nice execution by the hitter.
잡고 던졌는데 바로 이 루까지. 좋아. 여기는 이제 그 더, 로드 투 더 쇼 설명해주네요.
Coming
쟤는 보너스를 받고 리드할 거면 이렇게 해라. 이거 다 제거를 할게요.
to the plate now, Biggio, and he could give his guys an early
자, 핫산은 스피드 백십삼, 스틸 능력치 칠십사.
lead if he can come through here.
무조건 괴롭혀줘야 돼. 근데 이건 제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돼서 여기서부터는 집중할게요.
Looking to put him away. Here's the oh two. And here's a slider.
풀게임으로.
Strike three called, and that'll be the first out of the inning.
이게 계란을 여태까지 배달해온 다리의 힘이다.
So stepping in, Vladimir Guerrero. He'll get to take his first cuts here.
다리 잘 봐.
Good lead off a second there. Now the pitch. Pitch misses low. The throw down. He's in there easily as the throw bounces on the way down.
무조건 보스턴 상대로는 다리로 한 점 내야 돼. 테이블 세터의 역할 제대로 해야 돼. 게레로 주니어가 여기서 히플만 쳐도 바로.
Oh, and he had him guessing there, and it's a ball and a strike.
He got a swing and a miss on that last pitch, but that's not the location he wants to live in against a hitter of this quality.
이거는 근데 여기서 갑자기 견제할 수도 있어서 주자로 플레이할 때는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어야 되더라고.
Popped him up.
이거 들어올 수 있나? 아, 너무 짧다. 이거 말도 안, 이거 들어오면 소년만 하잖아. 아, 뭐 안 돼, 이거.
Number twenty-nine backs up and takes care of it. Two away.
아, 이건 바로 앞이야.
So a man at third here with two gone, and that brings up the exciting Lourdes Gurriel Junior
아, 너무 앞이야. 들어오면 메이저였어, 메이저. 조금만 더 뒤였어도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He got him. Lively fastball that time, and it puts an end to the inning. He played an inning. No score here on M L B Network.
현진아. 어, 이 회까지 류현진 투구수 이십이 개.
Now at the plate, Kevin Pillar. These two have not faced each other at the major league level.
수비에서 도와주자.
Now a swing and a ball popped in the air back behind short. Bichette backs up a bit and he takes his...
어, 어. 이거 왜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laughs> 아니, 긴장시키게 하려는 건가?
And the next up will be Alex Verdugo. oh for one here in the early going.
자, 이 회 주자가 좀 많아요. 이 사 풀카운트.
Lifted the other way out to left center. Left fielder is on the move, but he can't make the play as it finds the outfield grass.
어, 잡았어!
The tag, and they'll get him at second, and with that, the side is retired.
아, 근데 이 점 들어왔어.
So it's two runs on.
됐어. 괜찮아. 삼 회 이 점 정도면은, 그니까 류현진 목표도 아마 그거일
And here's Jose Peraza, oh for one for him here in this one.
One of the keys to securing a win, they want to keep the pressure on and try to build that lead as much as they can moving Into the later innings.
거야. 육 회까지 한 퀄리티만 하자.
This is skied into short left center. Sam comes on now, and he has it one down.
빨라요. 이런 건 잡을 수 있어. 아, 근데 너무 안 뛰어온다 보비셰트. <laughs> 잡을 줄 알고.
One gone in the inning now. Here's Xander Bogaerts.
The batter, number two, shortstop, Xander.
중견수기 때문에 수비 범위는 넓거든. 타격은 안 돼도.
From the windup, the one one pitch. Fly ball out toward left center field. Gurriel will range to his left as he tracks this one down in left center for the second out of the inning.
항상 수비 백업을 가. 무조건. 자, 첫 타석에서 이 루타 기록한
Coming to the plate now, Hal Sam.
Up next for the
He'll try to follow up the
사네스 핫산
the center fielder,
double in his last at-bat with
갑니다.
Al Sam.
another big hit right here.
And that's been their only hit so far in this one. They've been dealing with some really great pitching in this game.
Drops one down here, and he'll try to beat it out. And he'll just put it in his pocket. It's an infield single.
크리스 세일 받느냐? 이것이 토론토의 일 번 타자다. 감당할 수 있겠냐 니가?
So striding in, Biggio, first time up, he went down looking.
Now batting, number eight.
Yeah, always frustrating to go down looking.
자, 간다.
Everybody does it, though. You'll have a few A Bs where you get completely fooled.
무조건 한 도루 일단 준비하자.
Look for him to be on the attack early in this at-bat.
아, 이거 도루가 빡세요 근데 게임이.
And he popped him up. Martinez coming on.
오!
He can't get there as it falls in.
잠깐만, 이거 풀게임으로 하고 삼 루 훔칠까? 그럼 한 점은 들어올 수 있잖아.
Boy, not the prettiest of swings, D-Row. That looked a little bit from the Vladimir Guerrero book, but nonetheless, he got the job done.
그 다음 불개주거든? 떴다 불개주.
Yeah, a little choke and poke
Now batting,
뛰어야 돼.
right there. He flipped the bat out there and was able to find a little empty green grass.
Vladimir Guerrero.
거기다가 우타자라.
Not pretty, but he'll take it.
Ready to deliver. Here's the first pitch. Pitch inside the throw.
더블 스틸.
Not in time. He's safe at third as they pull off the double steal. The one oh home is swung on and missed, and that's strike one.
류현진 살려.
Hey, there's a ton of reasons I could give to you as to why this guy has been such a good pitcher in his career.
아, 크리스엘이 빡세긴 빡세 근데. 불개주가 지금쯤 하나 쳐야 될 텐데.
But I think this is the biggest one. His ability to work out of nasty jams. Two guys in scoring position right here.
아, 백 마일 찍는다. 야, 이 형 진짜 이악 물고 던진다.
Interested to see how he works out of this.
삼 회. 여기서 밀리면은 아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타순이 핫산 들어왔을 때 주자 채워졌을 때 불개주만 막으면 된다는 거야.
Here comes the one two from Sale.
아, 구십구 발.
Number three hole hitter up right now.
자, 투투.
Cleanup guy on deck. Two ball, two strike count.
승부구.
I think pitcher wants to make something happen right here.
슬라이더 조심해.
Hit the other way out toward right field.
됐다 됐다. 난 갈 수 있어. 난 갈 수 있어. 난 갈 수 있어.
Verdugo waits on it. Two gone. And the runner from third crosses the plate.
으아!
It's now a two to one ball game.
발로 한 점 냈다.
됐어, 됐어, 됐어. 따라왔어.
Striding in for Boston, Kevin Pillar.
Leading off for Boston, the center fielder, number five, Kevin
Flied out in his first at-bat, so make him oh for one so far.
이 대 일 경기야.
Pillar.
Sent in the air out to straightaway central. Center fielder on the run. He gets there to make the play for the first out of the inning.
좋고! 걱정 마, 현진아. 외야는 내게 맡겨도 어떤 공이든 다 잡아줄게. 타율
In now, Hal Sam,
The batter,
십팔.
as he's got a chance to tie this ball game up with that equalizing run
the center fielder,
와, 말로 잠깐만.
just
아, 번트도 못하는데 어떡하지?
ninety feet away at third.
스퀴즈? 투아웃 스퀴즈? 일루 쪽으로?
First pitch of the at-bat on its way. Bunt attempt, but this one might have too much on it. Throw not in time, and he's in there with his third hit of the afternoon. In to score from third is the tying run. It's now a two two ball game. And now time is called here as their pitching coach is gonna pay a quick visit to the mound to discuss how they want to attack things here.
<laughs> 갔어, 왔어, 왔어. 아,
At the plate, Biggio, he singled his last time up.
now batting, number eight.
말로. 비조 하나만 쳐.
The set and the two two. This is on the ground over to first.
아, 아, 야, 너는 안 돼.
The flip to the pitcher covering as that will retire the side.
<laughs> 너는 발로 뛰는 선수가 아니잖아.
Blue Jays forced to settle for just the one. On to the top of inning number five we go, and we are tied two two.
야, 잔루가 많네. 에러도 많고. 긴장했나봐, 지금. 다 긴장했어, 우리가. 자, 십팔 타자.
Digging in once again, Hal Sam.
<laughs>
Now batting, center fielder,
He's looking to go four for four with a base hit right here.
육 회 말입니다.
Sam.
간다. 삼 루 쪽 한번 내볼까? 에너지가 없는데?
He's ready. Here's the first offering. Now he'll try to bunt his way on base here, but this will roll foul.
아, 이 형 눈치챘다. 이 형 이제 꽉 차게 던진다.
Jansen leads off first with one away. And a bunt attempt misses, and we'll see how they play it down oh and two.
이러면 승부해야 돼.
He's gonna be looking down at the third base coach right now, hoping he takes this bunt sign off.
잘 봐.
It's just a lost art in today's game.
슬라이더. 여기선 공 곤란해서 조금이나마 여, 내 때 크리스 레이를 어, 물러나게 해야 돼.
He's ready. Here's the oh two pitch.
공 잘 봐. 눈 뜨고 잘 봐야 돼, 얘.
In the dirt here, and he'll rein it in as the count moves to one and two.
지금 두 개 더 던지면 백구거든요?
three three our score with a man on at first and one away.
체인지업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내 무릎 왼쪽으로 흘러나가는 슬라이더 몸쪽 꽉 찬 직구 안 돌았어.
Maybe trying to back him up a bit there with the fastball.
그러니까 몸쪽 꽉 찬 직구는 커트하려고 하고 슬라이더도 최대한 빠져나가면 커트하려고 하고.
Now a swing, and the barrel of the bat breaks in two that time.
커트.
To second for one, and the relay won't nearly be in time as he's there easily.
어, 됐어, 됐어. 내가 살면은 이득이야.
Took a pretty long time for the shortstop to receive the ball that time. So that gave the runner plenty of time to bear down on him and take him out.
야, 이걸 날 살렸어?
Hopefully everyone's okay down there.
Throw over to first, and he just manages to get his hand in.
아, 이거 피치아웃 각인데? 초구에 뛰지 말까요? 초구에 뛰지 말자. 초구에 뛰지 말고 그 다음 카운트에 하자.
From the stretch. Clearly off with his timing on that one, a swinging strike.
그 초구에 직구야. 얘는 그리고 직구 위주로 승부할 거예요. 육 회 말에 내가 일 루 주자인데 이 루 무조건 못 가게 할 거거든?
The guy in the mound is having one heck of a night, but the downside of that, if you're gonna strike out a lot of guys, your pitch count is gonna be high. So this gives the offense some kind of hope as this game's getting down to the end.
Runners off for second. Pitch inside. The throw not in time as he steals second. Well, when a stolen base is that close, it's interesting to check it out on ShowTrack. And as the numbers come in, you'll want to focus on the top speed.
이십일 점 육팔 마일.
Really good, and it paid off there.
살았어, 살았어. 기다리자.
Fouled away.
삼 루는 해봐요. 삼 루는 안 될 것 같아. 삼 루 하다가 죽으면 여기 갑분싸 정말 엄청나서 지금 삼 루는 안 돼.
Ready with the one two.
리드만 해주고.
Well, he's throwing a lot of pitches in this one, but it's not like he's walking a bunch of guys. Only one free pass to this point, but they're still making him work really hard.
And it's up to a three two full count now.
아, 피해가나?
Not a time to fool around right now on a three two count with the middle part of the order coming up.
그 다음 불계주인데 이걸 비지오를 거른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아마 못 막으면, 비지오 못 막으면 바꿀 것 같아.
Expect a good pitch to swing at.
The payoff pitch. Hit in the air out to right.
아씨.
Verdugo waits on it. He hauls it in, and the potential go-ahead run will not come around to score.
비지오 형이 약간 우리 옛날 그 미스터 캣 할 때 제이디 형 같은 느낌이다.
Blue Jays held in check. Stepping in, number twenty-nine is looking for hit number three here in this at-bat.
아니, 내 뒤에 그냥 불개주 둬야 돼.
Six runs, eight hits, and no errors for the Red Sox to this point.
아, 비지오, 아, 육 대 삼이야. 중간 계투가 역시.
This is hit high in the air out toward left center. Left fielder giving chase.
헛슬!
He gets there, and that's the second out.
언제나 왜 내가 백업 플레이를 한다.
Stepping in and ready for another shot, Hal Sam.
칠 대 삼?
And they're down to their final four outs here, Dan.
Yeah, that's not looking too good for them right now, Matt.
누구지 상대?
They've got a significant hill to climb, but they've got to take it one Bat at a time. A couple of guys get on, and then who knows what could happen.
아, 아 이제 눈치챘어.
And eight innings have come and gone now as the inning is over. So they're held in check here this half.
번트가 셌어. 그리고 삼 루가 바로 뛰어왔어.
Well, just an excellent job right here closing this one out.
하, 이거 어쩌, 아, 류현진이 잘 막았는데 칠 회 팔
He just collected the first save of his career. Gotta start somewhere.
And this afternoon's game ends seven to three.
회 그냥 연거푸 사 점 줘버렸네.
Boston jumped ahead in the seventh inning and never gave the lead back.
그러니까 이게 우리 토론토의 문제라 그랬지.